원조 농사챔 나서스. 이 친구 하면 보통 top을 가장 먼저 떠올릴 텐데 정글을 간 적이 있다면 믿겠는가? 시즌3 당시 정글 압박이 흔하지도 않았고 성장형 util 정글도 연구되던 환경 속 나서스는 carry는 못해도 쇠약 하나로 한타를 망가뜨리는 anti-carry형 pick이었다. 당시 쇠약의 공속 감소는 현재 수치의 1.5배였기에 가능했으나 쇠약이 정상화된 이후 마침 meta 속도가 빨라져버렸고 그 속도를 따라올 수 없던 나서스는 잠시 반짝하고 사라져버렸다. 그딴 물로켓 뉴메타 build를 왜 꺼내냐고? 이건 나름 대회 pick이다. 시즌 3 월드 챔피언십 B조 -기 vs 삼성오존. 결과는 물론 존망해버렸지만 중요한 건 pick이 실제로 나왔다는 것. 여기에 그 당시엔 없던 밴들 파이프를 올려준다면 깍 떴다. 아이템은 나서스 기본 3신기에 밴들 파이프를 올린다. 이 코어로 올려도 좋아 보이나 어차피 트포 뜬 시점부터 느려 터져서 건강하게 3코어까지 정상적으로 올리고 밴들 파이프로 한타를 지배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보겠다. 룬은 뚜벅이 나서스의 ganking에 조금이라도 도움될 난입을 채용했다. 그럼 가볼까? 나서스의 jungling 속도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느린데 이건 프로가 와도 바위게 전에 풀캠이 불가능하다. 때문에 5캠 먹고 바로 바위게를 달려야 하고 풀캠을 못 돌았으니 W도 안 찍혀 있어서 바로 gank도 못 가니 정말 끝도 없이 꼬이는 것 같다. 그래도 타이밍 좋게 minion이 죽어줘서 W를 찍고 상대 플을 빼내는데 성공했다. 크게 한입해주고
처치했습니다.
플이 없는 애쉬에게 점멸 W. いただきます.
철벽 방어 개시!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이건 왜 gank 잘 되냐?
써주는
15분 300 stack 맛 좀 볼래? 어딜 서포터가 top을 올라오고 있어. 청소나 마저 해라. 다음.
제압되었습니다.
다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처치했습니다.
바루스 차려.
더블 kill.
따. 따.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 나서스식 kiting도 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 캐릭.
Double kill.
30분 750 stack 맛 좀 볼래?
타워 살살 녹는 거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갱 왔습니다. 슬쩍 피해주고. 대가리. 2차 반드시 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아리 궁이 없다는 콜이 떨어졌다. 궁 없는 아리는 W만 맞추면 킬각이다 이 말이야. 스택은 못 쌓았지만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와, 방금 딜 뭐냐.
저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신속모드 아니고 자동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이 뽕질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머리 조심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런.
정신입니다.
20분 500 스택 나서스. 전의를 상실하기 딱 좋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판 가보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무슨 자신감인지는 몰라도 본캐 솔랭에서 꺼내봤다. 그래도 이 구간은 초반 견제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떻게든 잘 회피하면서 굴려보겠다. 느려져라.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떻게 상대 정글보다 먼저 킬을 따내긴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리어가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만만한 건 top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만한 건 top밖에 없어.
학살 중입니다.
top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나지만 bottom 상태를 보니 이게 최선인 듯하다. 이건 좀 맛있는데. 뭐야. 나 나름 얼심인데 이게 녹네. 무언가 게임이 잘못된 것 같다. 제약이 클인데. 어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늘은 정글 나서스를 해봤는데 상대의 수준에 따라 파괴력이 급격하게 변하는 픽이었다. 상대 정글이 저tier 혹은 초반이 약한 챔피언이면 성장하기에 충분했으나 그렇지 않을 시 잘 쌓아봐야 300 중반 정도가 한계다. jungling 속도만 어떻게 해결하면 될 텐데 밴들 파이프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다. 밴들 파이프가 업로드일 기준 가격이 300원 비싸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는 대로 바로 올려야 되는 듯하다. 추가로 현재 메타가 풀캡 메타인데 jungling 속도 버프만 먹는다면 이 코어 밴들 파이프 나서스는 충분히 솔랭에서 통할 것 같다. 다음 시간에는 10년 가까이 AD로만 쓰이지만 최근에 다시 AP build가 급부상 중인 챔피언의 새로운 빌드에 대해 알아보겠다.